안녕하세요 여러분 캐서린의 아 영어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저와 함께 채소들 발음 연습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10개의 채소들을 가지고 어떤 단어들이 있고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볼까요? Vegetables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림을 보면 어떤 건지 떠오르시죠? 비트입니다. 비트. 자, 우리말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영어를 사용합니다. 한 개일 때 a bit. a bit. 짧게 하지 말고 길게 발음하십니다. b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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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입니다. 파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요. 보겠습니다. Welsh onion. Welsh onion. 자, Welsh라고 하는 것은 영국의 서남쪽에 있는 한 지역을 말하는데요. Welsh onion 파입니다. 파의 총칭을 말합니다. 쪽파는 a green onion 또는 a spring onion이라고 합니다. green onion, spring onion. 또이 쪽파를 사투리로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a scallion, a scallion이라고 합니다. 복수 형태는 green onions, spring onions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또 chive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chive, 부추입니다. 그리고 대파를 릭크라고 합니다. 릭. 물론 서양의 대파를 의미하고요. 우리가 한국에서 먹는 대파는 또그 대파는 와또 모양이 살짝 다르다고 합니다. 릭. 대파입니다. 웰시 어니언, 그린 어니언, 스프링 어니언, 스캘리언, l 이브 릭. 자, 다섯 여섯 개의 단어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옥수수 A corn. 미국에서는 콘을 주로 쓰고요. 영국에서는 maize란 단어를 씁니다. maize. Corns. corns. 자, 고구마처럼 생겼는데요. yam입니다. 또는 참마라고 합니다. a yam. A yam. 일때 y의 발음교는 j로 표기합니다. 하지만, 즈를 발음하지 않고 이엠. Yam, 얌이라고 합니다. 얌즈. 얌즈. 자, 얌이라고 하지 말고 이엠이라는 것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무입니다. 무. a radish. radish. 애 발음 살려서 해 주시고요. 두개 이상일 때 radishes. radishes. 자, 이것은 순무입니다 비트와 모양이 비슷하지만, 겉모양이 비슷하지만, 비트는 속까지 빨간 모양이죠. 그러나 순무는 속이 하얗습니다. 무처럼 하얗죠. A turnip, a turnip, turnips, turnips. 마늘, garlic, garlic, garlic. 자, 마늘은 uncountable 라운이 되겠습니다. 시금치도 uncountable 인데요. spinach, spinach. a 발음이 i 로 발음이 됩니다. 짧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spinach, spinach. 양배추 o cabbage, or cabbage. a 발음 정확하게 하시고요. cabbages. cabbages 가지입니다. 서양의 가지는 계란 모양처럼 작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단어에도 egg란 말이 들어가서 eggplant eggplant 또는 a b e r g i n e urban, aubergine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복수형태 e g g p l a n t eggplant egg 계란 모양의 식물이다라는 의미가 있죠? 에그포인트. 가지가 되겠습니다. 네, 열개 단어 연습 정확하게 잘해 주시고요. 자, 문장 연습 해 볼까요? 좋아한다 표현 볼까요? I like a corn. I like a corn. 나는 좋아합니다. 옥수수를 좋아합니다. I don't like a beet. I don't like a beet. 나는 비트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Do you like a cabbage? Do you like a cabbage? 양배추를 저, 좋아합니까? Do you like a spinach? Do you like a spinach? 당신은 시금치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질문에 대한 대답은 둘다 yes I do. 좋아합니다. 네, 좋아합니다. No I don't. 아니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What is it time? 입니다. 식물을 영어로 설명해 놓았습니다. 어떤 식물을 말하는지 함께 맞춰볼까요? It is a plant with a round dark red root that is cooked and eaten as a vegetable. 채소인데요. 둥글고 짙은 붉은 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요리하고 먹습니다. 채소로 먹습니다. Beet 비트가 되겠습니다. It is a type of a small onion with a long green stem and leaves. They are often eaten raw in salads. 자, 한 형태인데요. 작은 양파 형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긴 녹색의 줄기와 잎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들은 종종 샐러드로 샐러드로 해서 날것으로 먹습니다. 생으로 먹습니다. Scallion, green onion, spring onion 이 했던 거 있죠. 네. 대파입니다. 파입니다. It is a tall plant grown for its large yellow greens that are used for making flour, eaten as a vegetable or fat to animals. 키가 큰 식물인데요. 잘합니다. 큰 노란 곡식을 위해 키가 큰 식물. 그리고 밀가루를 만들거나 또는 채소로 먹거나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 사용되는 키가 큰 식물입니다. Corn. 옥수수가 되겠죠? Corn. It is a long, thick root of a tropical plant that has a rough brown skin and usually white or yellow flesh and there is it a s a vegetable. 길고 두꺼운 뿌리가 있고요. 열대 식물입니다. 그리고 거친 자, 거친 갈색 껍질이 있고요. 보통 흰색 혹은 노란 과육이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로 먹습니다. 예암, Yam. 입니다 자, 예이 열대 식물이군요. 에리스크리스 레드 or 화이트 루트 베지터블 with a strong a s t e e 작고 크리스 바삭바삭하다. 네, 아삭한 느낌. 그리고 붉거나 흰색의 뿌리 채소. 자, 흰색과 붉은색이 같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강한 향이 나고요. 강한 맛이 느껴지고, 자, 샐러드로 생으로 먹습니다. 자, 작고 바삭하다. 뭘까요? 뿌리채소인데요. Radish. Radish. 무입니다. It is a round white or white and purple root vegetable. 둥글고 흰색이고요. 희거나 또 자주색이 있는 뿌리 채소입니다. Turnip, turnip, 자 radish, turnip, beet 다 구분이 되겠죠? It is a vegetable of the onion family with a very strong taste and smell, used in cooking to add taste to food. 채소인데요, 양파 family, onion family, 양파과의 채소입니다. 매우 강한 향이 있고 맛이 나고 또 스메어 향이 있습니다. 사용되어지는데 요리에 사용됩니다. 음식에 맛을 더하기 위해서 요리할 때 첨가되는 채소 무엇일까요 Garlic, garlic 마늘입니다. Strong taste가 키워드가 되겠죠? It is a vegetable with large, dark green leaves that are cooked or eaten in salads. 자, 채소입니다. 넓고 짙은 녹색 잎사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리하고 먹습니다. 샐러드로 먹습니다. 자, large dark green leaves가 키워드가 되겠는데요. spinach. spinach. 시금치가 되겠습니다. It is a round vegetable with a large green, purplish red or white leaves that can be eaten raw or cooked. 둥근 채소이고요 넓은 초록색 또는 자주색이 띈 붉은색 또는 흰색 잎사귀가 있다네요. 그리고 그것은, 어, 날로도 먹고 요리에서도 먹습니다. cabbage. cabbage. 양배추가 되겠습니다. It is a vegetable with a shiny dark purple skin that is soft and white inside. 채소입니다. 자, shiny. 빛이 나고요. 어두운 자주색 껍질입니다. 껍질 있고 그리고 그것은 부드럽고 하얗다. 인 n s i d e 안쪽이 그렇다는 얘기죠. 속은 부드럽고 하얀데 겉은 빛이 나고 짙은 자주색이 있는 채소입니다. eggplant 가지가 되겠습니다. dark purple skin에서 키워드를 찾을 수 있겠네요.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10개의 채소 정확하게 종류와 이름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vegetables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면 제작하는 데큰 힘이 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nice day and see you next time. Bye.